만화 귀신들린 숙소 해보겠습니다. 강당. 여기다 뭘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강당을 빠져나와 보니 엄청 조용하다. 강당은 잠겼어요. 나왔는데. 화장실, 보건실, 우리 숙소. 숙소 안에 들어왔다. 11시 이후부터는 잠 안 자고 돌아다니는 애들에게 교관한테 뒤진다. 참고로 옷장 안에 한 명밖에 못 숨습니다. 타이머 돌아가죠? 숨어. 빠벳이 여기 안에 들어오는데 시야 공유돼? 갔나? 오, 씨. 어. 예. 숙소에 빠벳. 자, 일단 숙소에 빠벳 들어왔다 말해주고. 연두 죽어서 나갔고. 갔다? 갔다. 204호실. 일단 숨어. 지나갔겠지? 205 잠겨있다.
아, 여기서 생성되는 거야? 빠벳? 뭐 빠벳 어그로 왜 이래? 202호 2층 마스터키를 얻었습니다. 마스터키 얻었대요? 다 땄네. 잡았어? 뭐야? 메딕 필. 1호실에서 뭐 먹었어요? 물품 보관실. 안녕, 얘들아. 화장실 찍고 오기. 두 사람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엔타로아 둔스. 두 명 죽었네요. 화장실 아까 여기죠? 공용 화장실? 구경해야지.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아, 왼쪽 어디? 여기? 됐다. 욕은 왜 하지? 희생해줬으면 나한테 한 거 아니겠지? 자, 3명 죽었습니다. 3명 살아있고. 저기 가서 얻은 게 뭐야? 그냥 킨 건가? 오브젝트? 숙소. 전산실. 아, 근데 죽는 게 더 편하긴 하다. 시야가 보이니까 좋다.
오, 야, 착생, TRG, AK, 샷건. 딱 봐도 가면 죽게 생겼는데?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근데 모를 수도 있어. 모를 수도 있어. 근데 위험해 보이긴 해. 누가 봐도 딱 봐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게 생겼는데 궁금하기도 하고. 맞아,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죽을 수도 있어. 1층, 1층. 3층 전산실. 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보건실의 구급약. 오케이. 됐다. 메딕 해야지. 오씨. 나 메딕 한다 그럼? 아, 메딕 한 명 먹으러 갔어? 내가 먹으라고? 어, 내가 먹자. 아, 나 죽고 싶은데 그냥 죽고 구경하고 싶다. 그게 더 편한데. 가자. 오, 마나 무한이네. 여기야? 전산실. 아, 여기 밟아야 돼. 됐다, 나가자. 2층, 2층, 오케이. 지금 한 명 나갔죠? 풀방에서. 1층 지하실, 지하실 3명.
자, 물품 보관실 자리 나면 들어갑시다. 가스만큼 미네랄 채우라고? 나는 필요가 없죠. 가스가 총알이네요. 나도 뭐 필요 없죠. 나는 총을 안 쏘니까. 힐러는 총알이 필요 없다고요. 같이 가자. Hi. 괜찮아, 안 죽어. 근데 시야가 엄청 넓다. 시야 차단 안 돼 있네. 좋다. 여기는 교관 숙소 건들면 100% 안에서 우르르 나오겠다. 자, 갑시다. 1층이네요. 왜 1층에 강당이 있네? 강당 보통 꼭대기층에 있지 않나? 아닌가? 올리는 거 안 했을걸? 3명 이상이거든요. 가. 지하실 통로. 알아서 빼시길 바랍니다. 서로 길막 가지 말고. 어? 좀 이상해 보인다. 뭐야? 어? 뭐, 어허. 총 들고 있는 애들이 앞장서야 한대. 아니, 벽이 좁아.
옵니다. 오, 시민이 다행히 멍청해요. 이렇게 직각으로 오네요. 이게 뭔데? 앞에 가면 뭔가 튀어나올 것 같대요. 비비탄 충전. 이 비비탄이었어? 지하실 내부. 뭐 나 총알이 필요 없으니까. 문 뒤에 열쇠가 하나 떨어져 있대요. 뭐야, 별거 없는데? 인형. 인형을 이제 올려놓으면 되나봐. 됐어. 됐어. 인형 보내고 있어? 인형 올리면 일로 오나봐. 그게 수비전인가봐요. 근데 맵 다 했네 벌써. 인형 올리는 게 아닌가? 다른 건가봐 인형은. 지하실 내부 숙직실 1층으로 올라가서 현관문 따고 가야 한다. 이야. 근데 문 닫고 하면 쉬운데? 메딕 하나만 있어도. 아, 아파. 됐다. 타이머 끝나면 자동 진행인가? 까.
이제 엔딩이야? 가자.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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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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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끝이야? 아, 할루네. 아, 됐다. 탈출! 버스. 수련 숙소. 탈출하고 끝이야? 끝.